자, 일단은 RPD Raccoon City Police Department로 바뀌었어요. 여기는 지금 테스트 서버고, 여기에 보시면은 레옹이 있네요. 레온. 살인마 볼까? 네메시스 여기 있네요. 네메시스. 일단은 네메시스의 능력치를 볼까요? 치명적인 추적자. 목표물을 추적하고 제거하도록 설계되었다. 희생제 시작하자마자 오라가 5초 동안 드러나고, 이거는 근데 그렇게 좋을지 모르겠어. 한 번 쓰고 일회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히스테리. 당신은 팀원 한 명을 잔인하게 다루어 극심한 공포를 일으키는 방법을 알고 있다. 기본적으로 생존자를 부상 상태에 빠지게 만들 때마다 20초 동안 인지불가능 상태. 그러니까 한 대 맞으면은 내가 다가오는 걸 모를 수도 있어. 60초마다 사용 가능하고요. 폭발. 알파 기생체는 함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와 의식을 제공한다. 발전기를 발로 차면요, 오라가 노랗게 표시되고 진행 방향이 영향을 받은 모든 발전기가 폭발하며 약간 깜짝 상자 광역 버전 6% 퇴보되며 발전기의 오라가 사라진다. 그러니까 발전기가 이렇게 노랗게 표시된 것들을 모아서 생존자를 빈사 상태에 빠뜨린다. 그러면은 그 오라로 표시됐던 발전기의 모든 진행 상황이 퇴보되는 거겠죠? 발전기를 수리했던 모든 생존자는 비명을 지르며 10초 동안 불구화 상태. 폭발은 90초 재사용 시간. 자, 능력치는 일단 이렇게 있고요. 생존자 한번 볼게요. 우리 드디어 질 발렌타인. 일단은 발렌타인부터 보도록 할게요. 저항력. 당신은 당신보다 더 강한 적에 저항하는지 알고 있으며 지지 세력을 추적하고 쓰러뜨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토템을 20% 빠르게 정화하고요. 2초 동안 가장 멀리, 토템 위치가 보이네 또. 그러면은 이제 뭐 제가 자주 쓰는 피죽이나 그런 것들, 군중통제 그런 거를 쉽게 깰 수 있겠죠. 자, 부활. 갈고리에서 구출되거나 혼자서 탈출한 후 40%의 치료속도 이거 자가치료랑 쓰면 괜찮겠다. 40% 즉시 획득. 그리고 폭풍형 지뢰. 폭풍형 지뢰는 66% 가치의 발전기 수리 진행이 완료된 후 활성화된대요. 3초 이상 발전기를 수리한 후 어빌리티 버튼을 눌러 생존자가 덫을 설치하네? 덫을 설치할 수 있다. 영향을 받은 발전기에 오라된 모든 생존자에게 노랗게 나타난다. 덫이 설치된 발전기를 살인마가 손상시키면 덫은 폭발하는 동시에 살인마를 기절시키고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을 실명시킨다. 아, 생존자까지. 오케이. 자, 그럼 약간 자기 자신이 살기보다는 이제 팀을 위한 캐릭터로 나왔네요. 발렌타인 일단. 아, 너무 잘생겼어.
모든 캐릭터 중에 제일 잘생긴 거. 난 이거 최고야. 펠릭스가 1등이었는데요. 이제는 얘기가 달라졌지? 신참이 왔다고. 와, 진짜 진짜 잘생겼다. 자, 일단은 loadout 봅시다. 고통 참기. 고통은 누구 못지않게 당신을 아프게 하지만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이를 치료 중 부상으로 인한 신음을 포함하여 아무런 소리를 내지 않는다. 치료 스킬 체크에 실패하면 소음이 들리지 않는 대신에 진행도가 줄어든대요. 약간 센 척이죠, 센 척. 센 척 perk 하나. 그리고 영상에서 봤던 flashbang, 섬광탄. 발전기의 70% 진행도를 완료하면 섬광탄이 활성화된다. 빈손으로 캐비닛에 들어가 어빌리티 버튼을 누르면 캐비닛 안에서 몰래 제작하는구나. 내구도 1. 요란한 쾅 소리와 번쩍이는 빛으로 폭발한다. 큰 소음을 일으킨다. 교란 또는 실명시키는 데 사용할 수 있다. 생존자도 당하지 않을까 이거 근데? 자, 신입의 패기. 목표물이 도망가지 않게 주시해야 한다. 발전기 수리 중 스킬 체크를 5회 성공 또는 대성공하면 한 번 하면은 계속 활성화되는 거네요. 스킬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요, 손상된 발전기의 오라를 볼 수 있게 된대요. 뭔가 좀 확실히 좀 새로운 패턴의 그런 perk들이 나왔어요. 일단은 뭐 근데 생존에 관해서는 솔직히 목표가 발전기를 수리해서 나가는 것, 그것들 외에는 뭐 특별한 거는 덫이나 flashbang, 섬광탄 그런 거밖에 없죠.